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멀왕 준경쌤입니다. 오늘 제멀에 좋은 보강운동을 한 사 주 정도에 맞춰서 해보려고 해요. 이제 소방공무원도 이제 좀 있으면 시험이죠. 디엠이나 저희 단톡방에 엄청 보강운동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하더라고요. 어떤 보강운동 하면 좋냐, 제멀에 좋은 운동 알려달라, 이렇게 보강운동 뭐 해야 되냐 물어보는 친구들은 보통은 초급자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초급자 기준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일 주부터 이 주까지는 근력 운동을 좀 해볼 거예요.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랑 풀 스쿼트, 그리고 햄스트링 강화를 위해서 뭐 트레드밀 한 발 밀기라든지 어, 노르디컬 할 건데 노르디컬도 초급자 기준으로 해볼 거예요. 일단은 풀 스쿼트부터 해보죠. 맨몸부터 일단 시작을 해. 맨몸부터 이렇게 쭉 시작을 해서 맨몸을 잘 하고 익숙해지면 뭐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자기 몸무게까지 올리고, 할 수 있다면은 자기 몸무게에서 일 점 이 배, 일 점 오 배까지도 점점 올라가서, 그리고 무게 같은 경우는 너무 무리가 가면은 많이 안 쳐도 돼요. 몸무게까지만 하셔도 돼요. 일단 저는 오늘 한 육십 킬로그램 정도로 진행을 한번 먼저 해볼게요. 두 번째 운동 루틴이죠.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어, 가벼운 무게부터 해서 몸무게까지 일단 자기 몸무게 칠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 이 정도까지 해주고, 나중에, 나중에 무게를 점차 올려서 뭐 한 백 킬로그램까지. 자, 칠십 킬로그램 기준이에요. 세 번째 루틴이죠. 트레드밀 한 다리로 밀기. 햄스트링 자극을 좀 주면 돼요. 만약에 트레드밀이 없으시면 그냥 맨 바닥에서 이런 식으로 앞으로 뛰어나가도 돼. 이런 식으로 햄스트링 자극을 좀 많이 주시면 돼요. 이제 일, 이 주차 루틴 중에 마지막 노르디컬인데 초보자분들이 하긴 되게 힘드니까 손을 대고 연습을 하세요. 자, 여기서 그대로 내려와서 손을 대고 팔 힘을 최대한 안 주려고 노력하면서 다시 천천히 일어나고, 다시 최대한 다리로 버티다가 힘들 때는 손 대고 내려갔다가 다시 일어나고, 요렇게 요런 식으로 해서 노르디컬도 해주시고, 이것도 뭐 개수는 보통 여섯 개에서 열 개, 일, 이 주는 근력 운동을 충분히 해주시고, 그러고 이제 삼 주차 넘어가 볼게요. 삼 주차는 도약 훈련이거든요. 삼 주차에는 무게를 좀 들고서 도약 훈련을 할게요. 자기 몸무게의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무게를 들고 하시면 돼요. 제가 칠십 킬로그램 기준으로 뭐 칠 킬로그램에서 십사 킬로그램, 저는 오늘 육 킬로그램짜리 두 개, 십이 킬로그램거든요. 십이 킬로그램 들고 도약 훈련을 할게요. 가까이서 높은 박스 점프, 한 박스 높이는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될 거예요. 육십, 칠십. 자, 가까이서 박스 점프를 풀 스쿼트 형태로 내려가서 박스 점프 쭉 진행, 다시 내려가서 쭉 진행. 자, 이거, 이 훈련을 진행하실 때 팔을 너무 과도하게 치시면은 하체 훈련에 조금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으니까 팔은 그냥 두시고 순수 하체로, 순수 하체로 근력을 한번 올려보세요. 쭉.
내려가서 쭉 빠르게. 처음에는 천천히 하다가 나중에 점점 빠르게. 천천히 하다가 나중에는 빠르게. 이렇게. 자, 위로 뛰는 점프를 했으면 앞으로 뛰는 점프도 해야 되잖아요. 자, 이것도 팔 과도하게 치진 말고 쭉. 다시 쭉. 하체 위주로 일단은 전력으로. 자, 이런 식으로. 어, 한 세트씩만 했는데 덥네. 자, 사 주차 때는 이걸 맨몸으로 해주시면 돼요. 맨몸으로 하시고 도약훈련, 맨몸 도약훈련이죠. 맨몸 도약훈련과 착지 훈련, 그리고 제멀 기록 측정 위주, 이렇게 사 주차는 잡으면 될 거예요. 이것도 박스 점프. 이제 아까 했던 그 거리보다는 좀 더 멀리서 박스 점프 진행을 해줘. 하나, 둘. 자, 이때는 점차 제멀과 닮아가야 되기 때문에 맨몸으로 하면서 팔도 쳐주는 거예요. 팔도. 처음에 기역자로 치다가 점점 팔 뻗어서 제멀처럼 비슷하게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팔을 펴보고, 그래서 팔을 굽혔을 때와 폈을 때의 차이점 또한 학습해 나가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기역자로도 쳐보고 피고도 쳐보고 점차 제멀과 닮아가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자기 목표 기록 있죠? 목표 기록에서 한 일 미터를 빼. 목표 기록이 뭐 이백육십이다. 그럼 백육십. 자, 목표 기록 삼 미터다. 이 미터. 그 정도 넓, 거리에서는 충분히 연습을 하시고 점차 멀리. 저는 목표 기록이 삼백칠십이니까 어, 한 이백칠십에서 뛰어야 되네요. 요렇게 각 맨몸으로 일단 도약훈련, 앞으로 뛰는 것과 높이 뛰는 것 도약훈련 해주고 착지 훈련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제멀 기록 측정하고 사 주차는 그렇게 가도록 해볼게요. 사 주차에 들어있는 착지 훈련은 제가 따로 특별편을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 그 소방공무원분들도 이번에 시험이다 보니까 많이 질문하셨는데, 어, 여러분들 열심히 하다 보면은 자기 목표 기록 꼭 이룰 겁니다. 열심히 하고 본인의 문제점이나 아니면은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화이팅!